기지죠. 완전한 공군기지입니다. 헬리콥터 보이시죠?
예.
다수의 헬리콥터와 격납고로 보이는 시설물들이 있습니다. 저 사진은 뭐 대단한 사진이 아니고요. 제 수행비서가 어제 제이 롯데월드에 들어가서 아무런 제지 없이 보통 카메라를 가지고 백십칠 층 전망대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기자님들이 쓰는 아주 고, 뭐 망원 렌즈가 달린 그런 카메라였으면은 낱낱이 다 보이겠죠. 저 성남 비행장이 서울공항으로 대통령 전용기가 뜨고 내리고 유사시의 작전 수행구역이고요. 또 외국인들을 소개하는 그런 공항입니다. 보시기에 간단치 않은 문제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총장님? 지금 뭐 지금 에스엔에스 나름대로 뜨겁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어떤 의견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떻습니까?
국가 보안에 안보에 어, 문제가 없기를 바랄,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는 없었, 없었는지 모르겠으나 글쎄요. 뭐 없었는지 모르나, 모르겠으나도 아니겠습니다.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결국은 허가되지 않아야 될 시설물이 시설됨으로써, 건축됨으로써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그대로 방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아마 내일쯤 가면 롯데 측에서 당장 카메라 소지 여부 같은 것을 검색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년 동안 이렇게 방치되어 왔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다스. 좀 정리를 좀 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문제라고 보여지는데요. 첫째는 다스의 자금이 어떻게 흘러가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귀속이 됐느냐라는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 다스와 관련해서 미국 소송에서 동결된 스위스 계좌의 돈이 백사십억이 풀려가지고 다스 계좌로 다시 꽂혀갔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옵셔널 벤처스의 피해자들이 전보받지 못하고 피해 보상을 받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했죠. 세 번째는 이제 기획 입국 가짜 편지의 문제인데, 뭐 총장님께서 밝히셨듯이 이 문제는 이용주 의원이 질의를 했고, 뭐 총장님이 그때 주임 검사하셨습니다. 저는 기획 입국 어, 가짜 편지의 문제는 그렇게 본질적인 문제라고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소위 주가 조작, 옵셔널 벤처스의 주가 조작의 문제는 비비케이 사건의 이게 본질이죠. 그렇죠, 총장님?
네.
자, 이 문제와 별개로 지금 핫하게 지금 이슈화되는 것이 도대체 다스의 자금이 누구의 것이냐. 그것이 최근에 이명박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엘에이 총영사 김재수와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행정관과 또 외교부 등을 통해서 미국 당국을 설득하고 스위스 당국을 설득해서 미국 법원이 동결해 놓있는 저 돈을 옵셔널 벤처스의 피해자에게 가지 않고 다스로 다시 돌려간 겁니다. 조금만 놓고 보면 제가 보기에는 국내법적으로 따지면 뭐 일종의 강제집행 면탈죄 같은 게 되겠죠. 또 저렇게 그것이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으니까 뭐 직권남용이 되겠습니다. 혹은 미국 당국과 스위스 당국을 속였다면 뭐 사기죄가 되겠죠. 어마어마한 범, 그거 자체로도 어마어마한 범죄입니다. 저 부분은 규명을 해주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 다스 자금 보시면 백사십억이 저렇게 비비케이의 하나은행 계좌와 삼성증권 계좌를 통해서 탈, 세탁을 해가지고 엘지투자증권 계좌를 거쳐서 세탁입니다. 마프라는 역외펀드입니다. 그리고 에이엠파파스, 엘케이뱅크를 거쳐서 결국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목표인 이비케이로 돈이 꽂힙니다. 저 자금 흐름은 제가 밝힌 게 아니고 미국 법원에서 다스가 제기했던 소송에 미국 법원 판사가 일종의 회계 분석을 명령해가지고 회계관이, 회계사가 분석한 자료입니다. 예, 그러니까 객관적인 자료들입니다. 아까 총장님께서 다스에 관해서 우리 검찰이 충분히 자금 흐름을 조사를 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저것의 최종 귀속 여부는 보고, 여부는 보고, 예. 저 자금 흐름을 다 조사를 했는데 최종 기속 여부는 보고를 받지 못했다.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다면 수사로서는 제가 보기에는 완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자금 흐름은 다 조사했는데 총장님에게 보고를 받, 하지 않았다. 그렇다면은 뭐 일부러 하지 않았는지 어떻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제가 지, 어, 저 자금 흐름에 관해서 어, 오래전에 제 수사에 가, 관여하는 건 아닌데 어, 수사 기록을 부분적으로 살펴보게 된 계기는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저걸 지금 다 기억하지는 못하고 최근에 다시 저걸 보고를 따로 받지를 못한 겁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저 흐름 관계는 전부 제가 파악을 하지 못한 상태인 겁니다.
그런 말씀이십니까?
네.
저 부분 자금 흐름을 다 조사를 했다면 저 부분 자료를 한번 가져가서 좀 보고를 받으십시오. 그래서 총장님께서 저 수사에 대한 저 다스 수사에 대한 나름의 기준을 갖고 계시는 것이 저 중앙지검의 첨단수사부가 지금 수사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저는 최소한 다른 건 몰라도 옵셔널 벤처스의 주가 조작 문제는 전문가가 김경준 씨입니다. 엠비가 그걸 알았다 몰랐다 그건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소한의 뭐 인식이 정도가 있었다 없었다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문제인데요. 그거와는 별개로 옵셔널 벤처스에 물려있는 그 피해자들의 그것은 최소한 그것을 뺏어간 거는 이건 지독한 거 아니냐. 이거는 있을 수 없는 범죄 아니냐. 만약 그렇다면 아니냐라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총장님이 뭐 저 기획 입국 사건에 관계를 하셨기 때문에 바로 제가 강조드리는 이 부분에 대한 나름의 기준을 갖고 계셔야지 중앙지검 첨수부에서 수사가 풀릴 것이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위원님 말씀을 어, 공감하는 바가 많이 있습니다. 어, 옵셔널 벤처스에 투자하신 분들이 또 피해를 입었다는 어, 그런 어려운 사정도 언론을 통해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 어, 이런 사정들을 감안을 하고 또 일선에 있는 어, 후배 검사들 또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수사를 해서 사실관계가 잘 밝혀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박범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백혜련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저도 좀.
그렇으니까 뭐 직권남용이 되겠습니다. 혹은 미국 당국과 스위스 당국을 속였다면 뭐 사기죄가 되겠죠. 어마어마한 범, 그거 자체로도 어마어마한 범죄입니다. 저 부분은 규명을 해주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 다스 자금 보시면 백사십억이 저렇게 비비케이의 하나은행 계좌와 삼성증권 계좌를 통해서 탈, 세탁을 해가지고 엘지투자증권 계좌를 거쳐서 세탁입니다. 마프라는 역외펀드입니다. 그리고 에이엠파파스, 엘케이뱅크를 거쳐서 결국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목표인 이비케이로 돈이 꽂힙니다. 저 자금 흐름은 제가 밝힌 게 아니고 미국 법원에서 다스가 제기했던 소송에 미국 법원 판사가 일종의 회계 분석을 명령해가지고 회계관이, 회계사가 분석한 자료입니다. 예, 그러니까 객관적인 자료들입니다. 아까 총장님께서 다스에 관해서 우리 검찰이 충분히 자금 흐름을 조사를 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저것의 최종 귀 전보받지 못하고 피해 보상을 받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했죠. 세 번째는 이제 기획 입국 가짜 편지의 문제인데, 뭐 총장님께서 밝히셨듯이 이 문제는 이용주 의원이 질의를 했고, 뭐 총장님이 그때 주임 검사하셨습니다. 저는 기획 입국 어, 가짜 편지의 문제는 그렇게 본질적인 문제라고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소위 주가 조작, 옵셔널 벤처스의 주가 조작의 문제는 비비케이 사건의 이게 본질이죠. 그렇죠, 총장님?
네.
자, 이 문제와 별개로 지금 핫하게 지금 이슈화되는 것이 도대체 다스의 자금이 누구의 것이냐. 그것이 최근에 이명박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엘에이 총영사 김재수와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행정관과 또 외교부 등을 통해서 미국 당국을 설득하고 스위스 당국을 설득해서 미국 법원이 동결해 놓있는 저 돈을 옵셔널 벤처스의 피해자에게 가지 않고 다스로 다시 돌려간 겁니다. 조금만 놓고 보면 제가 보기에는 국내법적으로 따지면 뭐 일종의 강제집행 면탈죄 같은 게 되겠죠. 또 저렇게 그것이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
어, 문제가 없기를 바랄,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는 없었, 없었는지 모르겠으나 글쎄요, 뭐 없었는지 모르나, 모르겠으나도 아니겠습니다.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결국은 허가되지 않아야 될 시설물이 시설됨으로써, 건축됨으로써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그대로 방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아마 내일쯤 가면 롯데 측에서 당장 카메라 소지 여부 같은 것을 검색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년 동안 이렇게 방치되어 왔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다스. 좀 정리를 좀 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문제라고 보여지는데요. 첫째는 다스의 자금이 어떻게 흘러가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귀속이 됐느냐라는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 다스와 관련해서 미국 소송에서 동결된 스위스 계좌의 돈이 백사십억이 풀려가지고 다스 계좌로 다시 꽂혀갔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옵셔널 벤처스의 피해자들이 기지죠. 완전한 공군기지입니다. 헬리콥터 보이시죠?
예.
다수의 헬리콥터와 격납고로 보이는 시설물들이 있습니다. 저 사진은 뭐 대단한 사진이 아니고요. 제 수행비서가 어제 제이롯데월드에 들어가서 아무런 제지 없이 보통 카메라를 가지고 백십칠 층 전망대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기자님들이 쓰는 아주 고, 뭐 망원 렌즈가 달린 그런 카메라였으면은 낱낱이 다 보이겠죠. 저 성남 비행장이 서울공항으로 대통령 전용기가 뜨고 내리고 유사시의 작전 수행구역이고요. 또 외국인들을 소개하는 그런 공항입니다. 보시기에 간단치 않은 문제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총장님? 지금 뭐 지금 에스엔에스 나름대로 뜨겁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어떤 의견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떻습니까?
국가 보안에, 에, 안보에
여부는 보고, 여부는 보고.
예. 저 자금 흐름을 다 조사를 했는데 최종 기속 여부는 보고를 받지 못했다. 그런 말씀하셨습니까? 맞습니까?
네.
그렇다면 수사로서는 제가 보기에는 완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자금 흐름은 다 조사했는데 총장님에게 보고를 받, 하지 않았다. 그렇다면은 뭐 일부러 하지 않았는지 어떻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제가 지, 어, 저 자금 흐름에 관해서 어, 오래전에 제 수사에 가, 관여하는 건 아닌데 어, 수사 기록을 부분적으로 살펴보게 된 계기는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저걸 지금 다 기억하지는 못하고 최근에 다시 저걸 보고를 따로 받지를 못한 겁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저 흐름 관계는 전부 제가 파악을 하지 못한 상태인 겁니다.
그런 말씀이십니까?
네.
저 부분 자금 흐름을 다 조사를 했다면 저 부분 자료를 한번 가져가서 좀 보고를 받으십시오. 그래서 총장.